아직도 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창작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작가가 쓴 원고를 편집 전에 PD가 보고 의견을 전달하는 작업, 이 행위를 업계에서 리뷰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 용어가 굉장히 혼란을 야기하는 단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리뷰는 이미 유통된 상태의 제품에 대한 후기, 감상을 통칭하는 말로 쓰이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웹소설 PD의 의견은 그야말로 의견일 뿐이고 PD는, 편집자는 작가를 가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좋게 말하면 사업 파트너, 현실적으로는 거래처 직원일 뿐이에요. 원론적으로 PD는 작품에 대한 권리도 없고 의무도 없습니다. 왜? 저작권자가 아니니까. 이 부분은 제가 표절 관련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그때 더 얘기할게요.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담당 PD와 강사를 설득할 필요 없다. 모든 분야의 지망생들이 합평이나 피드백, 댓글을 받았을 때 상대를 설득하려고 해요. 그러나 그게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독자를 원고가 아닌 설명으로 설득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저도 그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제자님의 원고나 시놉시스에 피드백을 했는데 그 내용에 대해 원고가 아니라 추가 설명으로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건 의미가 없거든요. 이건 담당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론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관계자도 납득이 안 되는데 독자가 이해하고 납득할까요? 안 되겠죠. 그런데 시놉시스를 보여주면 독자가 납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놉시스를 독자한테 보여주진 않을 거잖아요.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놉을 보여줘야 이해받을 정도라면 너무 심각한 레벨인 거잖아요. 이건 작가의 자존심 문제이기도 합니다. 피드백을 받았는데 아, 나는 A라고 시놉을 정리한 건데 담당자가 이게 B가 될까 봐 걱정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나도 A로 쓸 생각이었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원고에서 A로 쓰면 됩니다. 이 경우가 시놉에서 설명이 부족했던 거겠죠? 원고는 다른 문제예요. 원고를 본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 애초에 추가 설명을 해야 한다는 전제가 이게 원고에서 뭔가가 없어서 뭔가 부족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설득하려 노력하지 말고 채우세요. 원고로 보여주세요. 피드백 100% 따를 필요는 없다. 강사나 PD의 피드백을 무조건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 부분은 1화가 아니라 나중에 나와야 한다. 이렇게 피드백이 나왔는데 본인은 빼고 싶지 않아. 이건 자신이 선택하는 겁니다.
어쨌거나 피드백의 목적은 현 상황에서 전체적인 흐름이 괜찮아 보이도록, 상품화했을 때 더 이득이 되도록 교정하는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형태를 기준으로 하고 거기에 이 스토리가 가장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의견을 정리하는 건데, PD들도 솔직히 말하면 기성 작가들한테는 적당히 얘기합니다. 의견 전달했는데 작가가 아, 나는 고치기 싫다고 한다면 PD도 괴로워하면서 더 강하게 얘기하지는 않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전제로. 정말 말도 안 되는 문제가 뭐냐? 검수해서 잘릴 각, 이거는 100% 잘린다. 이 정도 되는 내용일 경우, 혹은 시장에 나왔는데 큰 문제가 생긴 적이 있는 그 소재를 또 쓰려고 해. 이럴 땐 조금 언급이 되겠죠? 어쨌든 고치지 않아도 재미로 뚫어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PD가 그거를 단언할 수 없는 거야. 보장할 수가 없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기성 작가들 중에서도 상위로 올라갈수록, top tier일수록 이걸 뚫어버린 케이스가 많죠. 하지만 반대로 PD의 의견을 반영하는 작가들도 top tier에 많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귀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피드백이 있었는데 안 고쳤다. 그럼 댓글에 그 내용이 100% 나옵니다. 구매하고 아, 나 작가님 이름 믿고 아무나 샀지만 이거 이거 싫었다 나올 수도 있고, 이거 싫어서 나는 더 이상 안 볼란다 이렇게 하차할 수도 있고, 이것도 또 이제 케바케 작바작이죠. 어쨌든 선택사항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피드백을 100% 따를 필요도 없고 100% 반영할 수도 없어요. 애초에 그 피드백을 100% 반영할 수 있다면 신인도 아니고 지망생도 아니겠죠. 계속 쓰고 계속 댓글 받고 계속 PD의 피드백을 받다 보면 뭘 고쳐야 하는지, 어떤 걸 반영할지, 어떤 걸 고집해도 괜찮을지 더 잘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선택이 틀릴까 맞을까, 이 PD의 말이 맞을까 틀릴까, 북마녀한테 확인받아야겠다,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피드백 중 어떤 걸 반영할지 선택하는 것도 공부고 경험이고 실력입니다. 이 계속 하다 보면 경험도 늘고 실력도 늘어요. 경험을 해봐야, 경험을 계속 이어가야 경력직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솔직히 있어요. 피드백을 장기적으로 쭉 받는 게 어느 정도 도움되는 건 <laughs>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1월 14 클럽을 계속 하는 거기는 합니다. 한 달하고 퐁당, 한 달하고 퐁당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쭉 하시는 게 사실 좋긴 합니다. 근데 스터디를 퐁당퐁당 들어올 순 없어. 이 티오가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잘하고 있어. 이걸 고치면 더 잘 될 거야.
힘들면 조금 쉬어도 돼. 그렇다고 계속 쉬면 더 오래 걸리지. 다 잘 될 거야. 근데 그걸 고친다는 전제로 잘 될 수 있어. 이것이 바로 북마녀의 스탠스입니다. 여러분, 고치면 더, 더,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